오늘 알아볼 사건은 바로 싱글벙글 국회 공성전입니다. 모두가 아는 사실이지만 국회는 나라의 법을 만드는 기관입니다. 뭐 서로 싸우지 않고 좋은 법을 만들면 좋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특징이 그만큼 의견도 다양하다는 거죠. 국회 공성전은 이런 의견 충돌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칠 년 십이월 이 공성전은 이명박 특검 법안과 비비케이 검사 탄핵 소추안 때문에 시작되게 됩니다. 십이월 십일일 한나라당 길드에서는 대통합 민주신당 길드가 탄핵 소추안을 강행 처리할 상황에 대비해 점령지인 국회의장석에 정찰대를 파견하였고 오후 세 시경 한나라당 길드의 원내대표의 기자회견과 동시에 사무총장, 원내수석부대표를 선두로 삼십여 명의 선발대가 의장석을 기습적으로 점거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민주통합신당 길드 측에서도 기습 점거에 대해 항의하였고 결국 한나라당 길드가 한 발 물러서 병력을 철수시켰고 큰 충돌 없이 전초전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철수하면서도 한나라당 길드에서는 본인들은 물리력을 동원해서라도 탄핵소추안을 막겠다라는 강한 다짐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오전 한나라당 길드는 국회 본회의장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우회로였던 속기사실을 확보하기 위해 보좌진들에게 속기사실 점령을 명령하였고 이 과정에서 양 길드의 보좌진들의 마찰이 있었으나 한나라당 길드 측에서 우회로인 속기사실 확보에 성공하게 됩니다. 십이월 십사일 오후 점심 식사도 근처에서 해결하면서 진입각 잡던 한나라당 길드원들은 원내대표의 동원령 선포와 의장석 점령 명령을 기점으로 신속하게 속기사실을 통해 본회의장으로 진입하였고 동시에 먼저 와있던 보좌진이 메인 성문을 쇠파이프와 쇠사슬로 걸어 잠그며 본격적인 공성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의장석 점거 소식에 놀라 달려온 민주신당 길드원들은 굳게 닫힌 성문 앞에서 연좌 농성을 통해 버프를 나눠먹고 바로 성문 공격 회의가 시작됩니다. 안쪽에서 쇠사슬과 쇠파이프를 통해 성문을 걸어 잠근 걸 확인한 민주신당 길드원들은 밸런스 패치를 위해 중립길드인 국회 사무처의 지원을 요청하였고 이를 받아들인 국회 사무처에서 전기톱을 지원해줬고 본격적인 성문 열기를 시도합니다. 같은 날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국회 사무처의 성능 좋은 공성장비를 통해 두 시간 동안 성문에 비빈 결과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온 민주신당 길드는 바로 육탄전에 돌입하기 시작합니다. 박터지게 싸우는 와중에 개꿀잼 명장면도 많이 탄생했는데 한나라당 길드의 원딜러 심재철 의원은 지팡이를 사용해 원거리 딜을 선보이고 있었는데 얼마 안가 민주신당 길드원들에게 장비를 뺏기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않으면 국회의장 직권으로 본회의에 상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이후 심 의원의 원딜 공격 사진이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실리면서 심재철 의원에게 간달프라는 별명이 붙기도 하였습니다. 다른 한편에선 민주신당의 강기정 의원은 이소룡에 빙의하여 수화기를 휘두르는 전방위적 광역딜을 넣었는데 가끔 본인에게도 딜을 들어가는 신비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렇게 박터지게 싸운 만큼 다친 사람도 있었는데 한나라당 길드의 차명진 의원은 전투 과정에서 넘어져 구급차를 타고 후방으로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결국 일 차 공성전은 점령지였던 국회의장석을 민주신당 길드 측에서 점령하며 끝이 났고 한나라당 길드는 잠시 후퇴를 결정하게 됩니다. 다음날 십오일 일 차 공성전의 승자였던 민주신당 길드는 국회의장석 굳히기에 들어갔고 오전에 한나라당 길드 측에서 특공대를 조직해 육십 명가량의 의원들을 의장석 탈환작전에 투입했지만 민주신당 보좌관이 바로 성문을 걸어 잠그며 버텼고 결국 오후 두 시 민주신당과 가까운 편이었던 민주노동당과 민주당이 소추안의 부정적 입장을 보였고 처리 시한을 넘기며 자동 폐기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차 국회 공성전도 끝이 났습니다. 다음날 십육 일 끝이라고 생각했던 공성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특검 법안을 놓고 다시 한번 두 길드가 충돌하게 되는데 민주신당은 이명박 특검법 처리를 위해 본회의장을 사수하겠다는 결의를 보였고 동시에 구십여 명의 길드원들은 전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한나라당 길드에서도 지도부의 회의를 통해 무조건 뚫고 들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다시 한번 양 길드는 충돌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결국 밤 여덟 시 삼십 분 한나라당 길드의 지원 병력인 서울시당 소속이라 주장하는 오십여 명의 시민들과 한나라당 길드 소속 시군의원 그리고 경기도당 당원들이 국회 앞에 모여 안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구하였고 주성영 의원은 국회 경위와 직원들에게 시민들의 대표인데 왜 국회에 못 들어가느냐라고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결국 국회 경위는 출입증이 없으면 출입하지 못한다라고 최후 통첩을 보냈고 한나라당 지원 병력은 강제 진입을 시도하였고 결국 국회 본청 왼편에 한나라당 행정사무실 방충망을 뜯어내며 국회 진입에 성공합니다. 사실상 우회로 개척에 성공한 한나라당 길드 소속 길드원들은 지원 병력을 계속해서 우회로를 통해 국회 안쪽으로 들여보냈고 오후 아홉 시경에 거의 이백여 명에 가까운 두 개 중대 규모의 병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에 국회 외부를 방어하고 있던 경찰은 한나라당 길드의 병력이 얼마 없을 것이라 판단해 느슨하게 대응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백 명의 지원 병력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날 열 시 사십오 분 이명박 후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 육성 동영상이 공개됨과 동시에 열 시 오십 분 이 차 공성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국회 밖에서 대기하던 한나라당 길드 지지자들은 국회 진입을 시도하였고 이에 국회를 방어하던 경찰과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은 방패와 소화기를 사용해 지지자들의 진입을 막았고 본청 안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한나라당 길드의 법사들이 지지자들을 향해 이속버프를 걸어주었는지 몇몇 지지자들은 국회 이 층 창문을 통해 본관 진입에 성공하는 스파이더맨도 울고 갈 침투 실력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나라당 길드 본진에서도 긴급회의를 소집해 본회의장 진입을 위해 준비 중이었고 본청 진입에 실패한 지지자들 또한 국회 밖에서 경찰과 계속 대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양 길드의 모든 병력이 숨막히는 대치를 통해 일촉즉발의 상황을 달리던 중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극적인 순간 이명박 후보가 특검을 수용하겠다는 소식이 국회에 울려 퍼지며 길었던 전투는 중단되었습니다.
당시 공성전에 참여한 국회 직원은 그때 상황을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사실 피아 식별이 잘 안 되었다. 파란색 옷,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 피아 식별이 가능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편인지 몰랐다. 그래서 일단 휘두르고 봤는데 <laughs> 나중에 보니까 같은 편이더라. 일 차, 이 차 국회 공성전이 끝난 후 수많은 공성전이 국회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이 과정 속에서 공중부양의 신 강기갑 의원, 어딜 먼저 이정희 의원 등 수많은 전쟁 영웅들이 탄생하게 됩니다.